자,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현재 이 펩트론의 주가가 30만 원 선이 무너지면서 지금 현재 29만 원 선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월요일장의 주가가 마이너스 4.6% 정도 되는 좀 큰 폭으로 하락세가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절대 흔들리지 말아야 될 그런 가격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 35만 원, 35만 9천 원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자, 35만 9천 원 찍고 주가가 지금 29만 원대까지 약간 밀리긴 했습니다. 아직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펩트론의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자, 이 펩트론이 갖고 있는 지속형 약물 플랫폼에 대한 이런 기술력이 앞으로 이 빅파마, 자, 글로벌 빅파마 회사 쪽에 더욱더 많은 이런 기술료, 그 다음에 플러스 로얄티에 대한 이런 수용이 더욱더 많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뭐 주가가 단기적인 상승이 많이 크게 나왔었죠. 이 바닥권에서 자, 큰 폭으로 상승 한번 했다가 횡보하고 다시 또 큰 폭으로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이 펩트론이 29만 원과 30만 원대 요 박스권을 그리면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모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량을 다 모아가잖아요. 우리 개인분들의 매도 물량을 뜻합니다. 매도 물량을 많이 받아낸 뒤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급등이 나오는 그런 부분으로 형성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고점에서 매수를 따라 들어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들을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요. 지금 현재 펩트론이 가장 큰 이슈는 딱 요걸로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은 일라이릴리와 본 계약입니다. 자, 일라이릴리와 이 본 계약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큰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이 루프원이죠. 자, 루프원과 관련돼서 상업화에 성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특허가 지금 현재 전 세계 25개국의 특허를 다 내놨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보다 미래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는 이렇게 특허를 다 내냈기 때문에 앞으로 이곳에서 이 펩트론의 기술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얄티를 제공을 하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펩트론의 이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방향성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조금 밀려났지만 우리 여러분들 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하락했다. 이거는 자, 매도를 하는 게 맞아요.
자, 세력들이, 큰 손들이 손을 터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여러분들. 하나도 터지지 않았다라는 거, 현재 매도 물량이 안 나온다라는 거는 우리 개인들 물량 받아내려고 이렇게 흔들고 있는 것밖에 안 된다. 여기에 당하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조만간 이렇게 흔들고 난 뒤에 주가 급등시키는 거 아시죠? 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러한 매매 타이밍, 매매 전략과 함께 우리 여러분들께 요 주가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호재 정보와 함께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정보들도 함께 공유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요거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바로바로 실시간 시청 가능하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펩트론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핵심적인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펩트론, 일라이릴리와 본 계약이 가장 현재 뜨거운 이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 본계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이 일라이릴리가 카무루스라는 기업과 계약을 한번 했었죠. 계약을 하면서 이 펩트론의 주가가 하한가를 맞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 하한가 맞았을 때 오히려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기회다. 왜냐? 이 카무루스라는 기업과 이 펩트론의 기술력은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펩트론 기술력이 훨씬 더 몇 단계 더 앞서는 기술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주가가 하한가 맞고 지금 현재 35만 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닥권에서 잡으신 분들, 제 말 듣고 잡으신 분들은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났겠어요. 그렇죠? 자, 이 본계약에 대한 부분들 지금 현재 일정은 나와 있어요. 일정과 관련된 내용들, 이게 비공개 내용이라서 제가 유튜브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자료로 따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장기지속형 플랫폼에 대한 그런 부분력이 지금 전 세계 글로벌로 확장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생산 역량이 누가 가장 큰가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번에 펩트론이 자, 공장, 자, 오송의 제2공장이죠. 제2공장을 증축을 했습니다. 직접 펩트론이 요 스마트 대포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서 세계로 수출을 한다. 요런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기술료죠. 기술료와 함께 플러스 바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더 플러스해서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미래가 훨씬 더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가 또 이제 이 비만 치료제 PT403입니다. 자, 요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5개국에 특허를 내놨어요.
25개국입니다. 25개국에 내놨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여러분들 기술료를 취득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 중국 이런 곳에 비만율이 얼마나 높은지 아시죠? 자, 이런 비만 인구 때문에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지는 그런 현상까지 나타납니다. 비만으로 인한 사망률도 얼마나 높은지 아시죠, 여러분들? 자, 지금 한 명 한 명, 지금 인구가 태어나는 숫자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비만으로 인해서 사망하면은 이 나라가 휘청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각 정부에서 이 비만 치료에 대한 부분의 비용들을 굉장히 많이 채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비만 치료와 관련된 니즈가 높을 때, 자, 이 펩트론이 엄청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라이릴리가 이 주사제 말고 먹는, 즉 경구용이라고 하죠. 경구용까지 임상 3상까지 끝내놨습니다. 그리고 뭐가 남았다? 자, 이제 FDA 승인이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FDA 승인이 언제 될지 일정에 대한 부분, 요거 나오기 전부터 미리 주가는 슬슬 움직이다가 급등이 나올 거예요. 이러한 정보들을 먼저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이 펩트론이 개발을 한 장기 지속형 약물 효과, 이거에 대한 플랫폼이 여러 가지 병원균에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비만뿐만이 아니라 지금 최근에 전립선암 쪽에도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죠. 펩트론이 이 전립선암에도 지속형 약물 플랫폼 요거를 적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거 식약청 허가까지 받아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우리나라 시장이 뭐 약 800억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글로벌 시장에 진출한다고 하면은 수조 원대의 다시 또 시장이 형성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러한 병 말고도 다양한 병원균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우리가 매일 먹는 감기약들 있잖아요. 뭐 하루에 3번이나 먹습니다. 이것들을 1일에 3번 먹던 감기약을 이제는 뭐 한다? 자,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감기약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펩트론이 갖고 있는 지속형 치료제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이 병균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미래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현재 주가를 좀 흔들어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자, 여기 흔들어댄 뒤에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흔들어댄 뒤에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엄청난 우리가 매수, 그리고 고점에는 뭐 해야 됩니까? 반드시 여기서 매도해야 돼요. 이번에 상승한 뒤에는 자, 이렇게 N자 형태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고점에서 매도 전략을 꼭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펩트론이 주가 올라갈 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호재 정보가 반드시 터진다라는 거죠. 요 내용을 미리 알고 있어야지, 모르면 또 주가 보도자료 보고 난 뒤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점에 물릴 수 있다는 거. 자, 우리 펩트론 주주분들 앞으로 이 펩트론이 일라이릴리와 본계약 그리고 이번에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 여러 가지 장기 지속형 플랫폼에 대한 시장, 이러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본다고 하면은 주가 충분히 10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갈 때 이렇게 N자 형태로 그리면서 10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제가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와 카톡, 텔레그램으로 실시간 라이브로 함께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 다음에 이런 호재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요것만 알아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리고 주가가 고점에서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미리 여기에서 제가 매도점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바닥권에서는 매수 타점을 보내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정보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봤으면 좋겠다. 지금 현재 요 비공개 내용 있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가를 바로 뛰어 올릴 수도 있는 엄청난 정보인데 요게 비공개라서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받아서 매매에 도움이 좀 되게끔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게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신청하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로 펩트론 할 때 이렇게 펩트 딱 두 글자입니다. 펩트라고만 작성해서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돼요. 자, 신청해 주신 분들께 이 펩트론에 대한 매매 전략 요거 라이브 방송에 여러분들 함께 초대해 드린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들 눌러주시면 저는 뭐 더할 나위가 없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펩트론 외에도 제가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익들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 이 펩트론과 함께 일석이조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함입니다. 자, 분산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 펩트론 지금 현재 어떠한 매매 전략 짤지 요 라이브 방송에 꼭 참여해 주시고요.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펩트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자 신청해 주신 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도 함께 나가는데요. 최근에 보내드렸던 종목이 바로 오리엔탈 정공이었습니다. 자, 요게 우리 6,000원대에 매수했어요. 6,000원대 잡아서 자, 1차 상승 나왔고 그 다음에 2차 상승이 또 나왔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단기간에 100% 가까운 수익을 달성을 했어요.
이런 종목들 잡는 겁니다. 돈 들어오는 종목들 잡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께서 이런 종목들 못 잡고 항상 주가가 여기 바닥권에 있다가 조금 올라오면 매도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더 크게 올라가요. 그렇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처럼 우리가 확실한 매도 타점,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펩트론도 이제 곧 굉장히 큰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수익 많이 안겨줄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과 정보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핵심 투자 자료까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 비공개 내용과 매매 전략들을 함께 잘 라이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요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받아갈 수 있는 기회, 요 핵심 투자 자료 꼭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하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여러분들이 펩트론 할 때 펩트라고 작성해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뭐 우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급등하는 종목들 눈으로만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들 직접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전략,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요 핵심 투자 자료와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많이들 신청해 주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은 좀 수익 많이 보시면 그때 저한테 고맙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 문자로 펩트론 할 때 펩트라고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뒤에 제가 더 좋은 내용들 담아놓을 거니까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010-2318-9413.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010-2318-9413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AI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2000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AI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2020년도부터 시작해서 2025년도까지 단 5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15,000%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2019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2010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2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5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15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M&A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AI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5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1,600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45,000원입니다. 물론 2000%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1500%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1500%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10만 원 했습니다. 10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1억 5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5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2823-8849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